자, 그림과 같이 이제 한 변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에이디 위에 점 E 보이지 얘들아? E 내부에 점 F가 있는데 삼각형 두 개, 그러니까 색칠되어 있는 삼각형 두 개가 서로 합동이다. 뭐 조금 접은 느낌이 나, 그지? A, B, E를 뭐 종이 접기 하듯이, 그지? B, E를 접는 선으로 뭐 접었을 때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. 그럼 일단 얘들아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얘들아 이제 직각이 지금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사각형 에이비에프이 넓이가 삼분의 일이니까 뭐 각각 삼각형 넓이는 육분의 일, 탄젠트 에이비에프를 구하여라 라고 해서 나는 요만큼을 좀 세타라고 놓을게 얘들아. 요만큼을 세타라고 놓아서 탄젠트 세타에 관한 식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 것이고, 그럼 탄젠트에 이제 이 세타 구해봐라. 근데 뭐 이만큼 길이가 얘들아 일 나오는 거고, 요만큼 길이가 얘들아 몇이야? 탄젠트의 세타가 돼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육분의 일이니까 탄젠트 세타가 얘들아 삼분의 일 이렇게 준 거지. 조금 허무하다 얘들아. 탄젠트 이 세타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니까 구분의 팔, 그 다음에 구분의 육이니까 얘들아 팔분의 육. 맞니 얘들아? 사분의 삼, 오 번 이렇게 정답 끝나겠네.